할렐루야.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진리를 쫓는 자, 진리를 쫓는 자는 영혼육을 귀하게 여깁니다. 영혼육, 육신도 귀하고 내 몸이 귀한 것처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형제의 몸을 귀하게 여깁니다. 이것이 바로 위대한 정신입니다. 위대한 정치가는, 위대한 대통령은 자기 나라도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타국도 귀하게 여깁니다. 타국을 존중합니다. 우리나라만 잘 산다고 해서 지구촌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타국도 잘 살아야 합니다. 깨끗하게 잘 살아야 합니다. 병고침을 받아야 합니다. 나라가 정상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나만 깨끗하다고 해서 건강하다고 해서 집안이 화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건강하면 가족들도 건강해야 되고, 내가 성결하다면 가족들도 성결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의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국가뿐만 아니라 타국 또한 잘 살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잘 살게 해줘야 합니다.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더 큰 은혜를 받게 됩니다. 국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국가를 축복하시고 그리고 민족을 축복하시고 개개인을 축복하십니다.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국가의 운명을 좌우시킵니다. 이것을 알아야 개인의 삶에서 민족적인 삶, 국가적인 삶, 세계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영혼육을 귀하게 여깁니다. 진리를 쫓는 자는 영혼육. 학문은 영적인 삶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학문은, 지식은 영적인 삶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진리만이 영, 혼, 육을 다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진리란 최고의 말씀입니다. 최고, 최고봉의 말씀입니다. 육을 성장시킬 때가 있고 마음을 성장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을 성장시킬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나이가 드셨습니다. 현재 나이로, 이 시대 나이로 칠십이 넘었습니다. 더 이상 육적인 삶 그리고 지식적인 삶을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이제는 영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음 생을 준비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를 드리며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을 진짜 사랑해야 합니다. 귀하게 여기고 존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릴 적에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어릴 적에는 밥 잘 먹고 육신의 건강을 돌보고 자기가 해야 될 공부하면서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회생활 할 때부터는 배려하지 않으면 아니 됩니다. 배려를 해야 합니다. 지식을 삶 가운데 써먹어야 합니다. 그처럼 현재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아침에 할 일이 있고 점심에 할 일이 있고 저녁에 할 일이 있습니다. 구약 때 할 일이 있고 신약 때 할 일이 있고, 그리고 이 시대 또한 할 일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따지면 과거, 현재, 미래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했던 일, 어릴 적에 했던 일을 지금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현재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삶이 있습니다. 그것을 꼭 해야 합니다. 몸이 아픕니까? 몸이 굳었습니까? 몸이 뻣뻣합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음이 굳었습니까? 목이 굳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음이 자꾸 교만해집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음이 강팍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환경이 달라진다고 해서 마음이 풀어질까? 아니요. 그때뿐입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마음이 풀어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고비를 넘겨야 합니다. 그것은 개인의 삶 속에서 사점입니다. 사점이란 죽음의 경지입니다.
그 경지를, 아니 그 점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거기에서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다윗은 사점에 이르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점에 이르렀습니다. 도저히 골리앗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블레셋 장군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점에 이르렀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뛰어넘었습니다. 선지자들은 다 사점을 뛰어넘었습니다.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뛰어넘을 수 있는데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점은 살려고 하면 아니 됩니다. 다른 것을 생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 한번 사는 인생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 한번 해보자. 그럴 때 그 사점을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모세는 사점에 다다랐습니다. 홍해가 사점이었습니다. 이제 다 죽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홍해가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죽고자 하면 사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 여러분, 삶 속에서 섭리를 가다 보면 반드시 사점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과 현실이 맞지 않고 나의 현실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습니다. 이 뭔가 맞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믿음을 세우고 나니까 과거에 상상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바라고 원하는 이상적인 삶, 그림을 그리죠. 근데 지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너무 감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사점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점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점을 뛰어넘었나? 못 뛰어넘었나? 감사함의 삶을 살고 있는지, 내가 현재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후회하는 삶을 살고 낙심하는 삶을 살고 내 팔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답답해 보이고 어휴 어떻게 저렇게 살아가지, 좀 어휴 왜 저렇게 사나 하겠지만 자기가 감사하고 하늘로부터 은혜를 받게 되면 이미 사단이 생각하는, 흑암이 생각하는 삶을 뛰어넘은 것입니다. 이제는 정말 축복받을 일만 남은 것입니다. 어떤 축복? 영적인 축복은 받았기 때문에 영혼이 잘된 같이 육신이 잘될 일만 남은 것입니다. 그 사점을 뛰어넘지 못하면 영혼이 못된 같이 육신 또한 못되는 일만 남아있습니다. 너무너무 불안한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진리를 쫓는 자, 진리를 쫓는 자는 영, 혼육을 다 귀하게 여깁니다. 정말 이 나라가 잘 되길 바라는 정치인이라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위에 정상을 섬기고 그리고 백성을 정말로 귀하게 여깁니다. 소중히 여깁니다. 그 물질과 명예와 권세를 가지고 그렇게 살지 못하면 진짜 빵점입니다. 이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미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 자기보다 못한 사람하고 싸웁니까? 왜 다툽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 잘하는 사람이 말 뜨듬뜨듬 못하는 사람하고 왜 싸웁니까? 말 못하는 사람하고 왜 싸웁니까? 안 싸워야지. 피해가야지. 이미 이만큼 차이 나는데 앞이 잘 보이는 사람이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하고 왜 부딪힙니까? 부딪히면 똑같은 사람이지. 피해야지. 눈 잘 보이는 사람이 피해가야지. 앞을 못 보는 사람 보고 피해가라 그러면 되겠습니까? 능력을 갖췄으면 모든 것을 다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부자들은, 정치인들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갖추지 않았기 때문에, 갖추지 않고 그 자리에 갔기 때문에, 그리고 사점을 뛰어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일을 해낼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명예와 권세 그리고 물질, 큰 물질 축복을 받지 못했다 할지라도 꼭 해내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늘을 보시기에 어마어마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물질과 명예와 권력을 가진 사람은 당연히 그렇게 살아가야, 당연히, 당연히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로 위대한 삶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를 쫓게 되었습니다. 진리를 쫓게 되면 주님과 경상하게 됩니다. 빛 속에 거하게 됩니다. 빛 속에 거한다는 것은 이것은 참으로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참 평범한 것 같지만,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섭리 역사 속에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그러한 은혜를 주시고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민족과 그리고 세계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그리고 타국들을 사랑하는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나라의 정치인이 정상이 잘못됐고 밉지 그 나라의 백성은 밉지 않습니다. 긍휼한 마음뿐입니다. 진리를 쫓는 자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의 마음에 영혼의 여유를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지금까지 다 이겨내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